질문을 드리죠. 자, 예수님은 사제셨을까요? 아니셨을까요? 당연히 사제 아닙니까, 신부님? 예수님 시대의 관점으로 본다면 예수님은 사제가 아니셨습니다. 아니 어떻게 그럴 수가 있나요? 그럴 수가 있죠. 자, 예수님 시대에 사제가 되는 지파는 어느 지파였죠? 레위 지파였습니다. 레위 지파. 자, 그렇다면 예수님은 어느 지파였죠? <laughs> 레위 지파가 아니셨죠. 예수님은 유다 지파셨어요. 그렇다면 그 당시 예수님 시대의 관점으로 본다면 당연히 예수님은 사제가 아니셨죠. 오히려 평신도에 가까웠다라고 학자들은 이야기합니다. 왜? 예수님이 사제가 아니셨다는 게 아니라 그 당시의 기준으로 사제가 되는 지파는 레위 지파로 정해졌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 당시에 사제의 어떤 계급으로서 활동을 하셨던 건 아니죠. 오히려 평신도셨죠. 오히려 사제들을 <laughs> 비판하고 종교 지도자들을 이렇게 뭐랄까 반발을 받으셨던 분이셨습니다. 구약의 개념으로 레위 지파가 사제가 되는 관점에서 본다면 예수님은 구약의 사제는 분명히 아니셨습니다. 구약의 사제직을 뛰어넘는 새로운 사제직을 수행하셨던 사제이셨죠. 그래서 그 히브리서에만 유일하게 예수님을 대사제로 표현합니다. 복음에 여러분들 한번 잘 찾아보십시오. 예수님을 사제로 표현하는 대목은 한 대목도 없습니다. 유일하게 히브리서에서만 예수님을 대사제로 표현을 하죠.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이처럼 그리스도께서도 대사제가 되는 영광을 스스로 차지하신 것이 아니라 라는 구절이라든가 하느님에게서 멜키체덱과 같은 대사제로 임명되셨습니다 라는 구절을 통해서 예수님이 대사제라는 것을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구약 성경에서 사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레위 지파만 될 수 있었고, 두 번째 사제가 어떤 수행하는 직무는 하느님께 제사를 드리고 하느님의 말씀을 하느님의 백성에게 전달해 주는 사람이었습니다. 구약의 개념에서 사제라는 어떤 그 직무를 수행하는 분들은 하느님과 백성들 사이에서 하느님께 제사를 드리고 사람들에게 하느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는 이 구약의 어떤 이 사제의 직무를 전혀 새로운 방식으로 수행하는 것이죠. 하느님의 부르심을 받고 자기 자신을 희생제물로 바쳐서 하느님께 나아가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느님과 인간을 화해시키고 하느님의 말씀을 선포하시고, 구약 시대의 어떤 사제의 개념으로 본다면 사실은 조금 다를 수 있지만 전혀 새로운 방식으로 예수님은 하느님과 백성 사이에서 하느님과 백성을 화해시키시고 하느님의 말씀을 선포하시면서 자신의 목숨을 내던지시고 희생제물로 바치시면서까지 그 사제직을 수행하셨기 때문에 전혀 찾아볼 수 없는 사제직이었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사제직을 수행하셨지만 구약의 전통적인 사제의 모습이 아니라 새로운 모습으로 수행하셨습니다. 직무상 사제의 신분으로 희생제사를 바치면서 목자로서 양떼를 지키고 이끄는, 자기의 목숨을 바쳐서까지 자신에게 맡겨진 그 사람들을 돌보는 그런 목자로서의 사명까지 수행하셨습니다. 예수님 이후의 제자들에게도 사제라는 단어는 사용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사제라는 단어를 사용 안 했을 뿐이지 예수님께서 당신의 목숨을 제물로 바쳐가면서 수행하셨던 그 사제직은 여전히 수행을 하셨던 것이죠. 사제란 단어는 발견되지 않았지만 예수님께서 수행하셨던 사제직을 예수님의 제자들 역시 수행을 했습니다. 이 그리스도의 사제직을 수행하는 방식이 아까도 말씀드린 직무사제직과 보편사제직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많이 착각을 하는 게 보편사제직은 신자들이 수행하는 거고 직무사제직은 저같이 서품받은 사제들이 수행하는 거다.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아까 제가 교연장 말씀드리면서 세례받은 모든 사람, 저도 세례를 받았죠. 여러분도 세례를 받았죠. 보편사제직은 평신도 사제직이 아니라 세례받은 모든 신자들, 전체 하느님 백성이 수행하는 사제직을 이야기합니다. 그것이 보편사제직이고, 이 보편사제직을 바탕으로 해서 세례를 받은 사람들 중에, 즉 보편사제직을 수행하는 사람들 중에 전체 하느님 백성에게 봉사를 하기 위해서 특별히 선발된, 그래서 서품을 받은 사람들이 수행하는 사제직이 바로 직무사제직이죠. 그리고 직무사제직은 지난주에 제가 그렇게 강조했던 봉사의 사제직입니다.
그렇다면 보편사제직과 직무사제직의 관계는 어떤 걸까? 보편사제직의 개념은 이미 성경의 여러 대목에서 등장을 합니다. 베드로의 첫째 편지도 그렇고요, 묵시록도 그렇고, 모든 사람들이 하느님의 백성이 거룩한 사제단이 된다는 표현은 굉장히 성경 구절에 여러 번 등장하는 개념입니다. 그래서 보편사제직은 여러분들이 교회 헌장을 댁에서 읽으셨으면 정말로 좋겠습니다. 그래서 34항에 보면 보편사제직을 어떻게 수행하는지 잘 나와 있습니다. 그들의 모든 일, 기도, 사도직 활동, 부부생활, 가정생활, 일상노동, 심신의 휴식은 성령 안에서 그 모든 일을 하고 이 삶의 괴로움을 꿋꿋이 견뎌낸다면 하느님의 마음에 드는 영적 제물이 되고 하느님 아버지께 봉헌이 되고, 이와 같이 평신도들은 어디에서나 거룩하게 살아가는 경배자로서 이 세상을 하느님께 봉헌하게 돼요. 여러분들의 일상의 삶 안에서 여러분들 부부생활, 또 직장생활, 가정생활, 이 일상의 생활 안에서 여러분들의 어떤 직무를 성실히 수행하면서 어려움을 견뎌내면서 하느님께 이 모든 것을 봉헌한다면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사제직을 일상의 삶 안에서 수행하게 된다는 것이죠. 아까 교회 헌장 10항에 그 어떤 정도와 본질적인 차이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이 정도와 본질이 다르다라는 뜻은 뭐가 높고 낮고 우열이 있다는 뜻으로 사용된 것은 아닙니다. 처음에 이 단어는 그런 의미로 사용된 것은 맞습니다. 1954년에 비오 12세 교황님께서 이 단어, 이 표현을 사용을 할 때는 성직자와 평신도의 관계가 정말 이 차이가 있다라는 그런 의미에서 사용을 한 것이죠. 아까도 이 말씀을 드렸지만 이 강의 초기 처음에 세상을 교회가 어떻게 바라보느냐, 이 관점에서 여러분들이 이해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제2차 바티칸 공의회에 초대한 그 교부들은 그 같은 문장을 이 여러 회기를 거치면서 다른 뉘앙스로 사용하게 됩니다. 1차 초안에서 직무사제직과 보편사제직이 서로를 배척하는 것이 아니라 정도나 본질은 다르지만 각자 자기 방식대로 그리스도의 사제직을 수행하고 있다는 것을 강조하죠.
보편사제직이라는 번역에 대해서 사실은 많은 학자들이 다양한 의견이 있습니다만, 이 천주교 용어집에는 공식적인 용어는 보편사제직입니다. 이 보편적이라는 뜻이 뭐 라틴어도 그렇고 영어도 그렇고 굉장히 다양한 표현들을 사실은 이렇게 나타내고 있는데, 이 sacerdotium commune라는 이 common이라는 이 단어가 보편으로 번역이 되느냐, 공통이 더 적합하지 않느냐, 뭐 일반이 더 적합하지 않느냐, 이런 학자들 간에 약간 한국어 번역에 관해서는 여러 가지 그 이견이 있습니다만, 그 주어지는 의미 자체는 다 동일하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어쨌거나 이 보편사제직을 강조하면 할수록 직무사제직을 약화시키는 것은 아니냐라는 우려들이 굉장히 이 공의회 교부들 안에서도 많이 있었습니다. 직무사제직과 보편사제직이 좀 더 명확한 구별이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주장하는 분들이 있었죠. 아무튼 이 교회 헌장 10항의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최종적으로 결정이 되는 표현은 정도와 본질의 차이가 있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하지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직무사제직보다 보편사제직을 앞에 둠으로 인해서 보편사제직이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를 하죠. 그리고 비록 그럼에도 불구하고라는 표현을 추가하면서 앞에 있는 차이점보다는 각기 다른 방식으로 그리스도의 사제직에 참여한다는 것을 더욱더 강조하게 됩니다. 차이보다는 그런 각자 고유한 방식으로 그리스도의 사제직에 참여한다는 것을 강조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꼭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본질과 정도의 차이가 다르다는 어떤 단어를 사용한 이유는 이 다른 사제직, 동일한 사제직이 아니다라는 것을 설명하기 위해서다 정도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사제직 안에는 보편 사제직이 있고 직무 사제직이 있는데 두 사제직은 같은 사제직이 아니다. 왜? 보편 사제직은 세례받은 세례성사를 통해서 모든 사람들에게 주어진 사제직이라면 직무사제직은 성품성사를 통해서 하느님 백성에게 봉사를 하기 위해서 선발된 사람들에게 부여된 사제직이기 때문에 이 사제직은 본질적으로 같은 사제직이 아니고 정도도 다른 사제직이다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사용한 표현입니다. 그래서 본성이 다른 어떤 사제직이라는 것이죠. 다시 말씀드리면 세례성사를 기초로 하는 보편사제직과 성품성사를 기초로 하는 직무사제직은 같을 수가 없다라는 것 여러분들이 잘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등 직무사제직과 보편사제직은, 직무사제직은 보편사제직에 봉사하는 사제직, 같은 방식이 아니라 고유한 방식으로 그리스도의 사제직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우구스티노 성인이 정말 중요한 말씀을 하셨는데, 사실 우리는 맡고 있는 직무 때문에 여러분을 보호하고 있지만 우리도 여러분과 함께 보호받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을 위하여 우리는 목자이지만 유일한 목자 아래서 우리는 여러분과 더불어 양들입니다. 우리는 이 직무 때문에 여러분의 스승이지만 유일한 스승 아래서 우리도 여러분과 함께 같은 학교에 다니는 제자들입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우리 전체 같은 하느님 백성 안에서 여러 가지 직무로 나뉠 수 있지만 우리는 같은 예수 그리스도 아래 같은 양떼들이고 같은 학교에 다니는 제자들이죠. 그리고 마지막은 이제 친교로서의 교회가 나옵니다. 그래서 교회 헌장 1장부터 4장부터 강조하는 것은 각자 고유한 어떤 그 직무와 어떤 신원이 있지만 친교를 이루면서 삼위일체 하느님께서 보여주신 그 친교를 모범으로 삼아 일치하고 있는 공동체의 모습을 보이는 거죠. 이 여기서의 그 친교 일치는 획일적인 단일화된 그런 일치가 아니라 각자 성령으로부터 받은 그 선물, 그 선물을 잘 나누는 가운데 다양함을 유지하는 가운데 친교를 나누고 일치를 이루는 것입니다. 상대방의 다양성, 다른 점을 인정해주고 그 안에서 일치를 도모하는 것. 그런 것들이 이 친교로서의 교회 현장이 강조하는 또 다른 포인트죠. 그래서 세례성사는 교회 안에서 친교의 문이며 기초를 이루고 성체 성사는 그 친교의 정점이 됩니다. 같은 빵을 나누어 먹고 마시면서 교회의 어떤 일치를 이루게 되죠. 그래서 이 친교의 일치와 원리로 교회 헌장은 성령을 강조합니다. 성령은 마치 교회의 영혼처럼 모든 그 지체들 간의 일치 그리고 그리스도의 일치를 이뤄내는 비가시적인 원리로서 이 교회 헌장에서 제시가 됩니다. 네, 정말 이 교회 헌장만 갖고도 몇 날 며칠을 얘기할 수 있을 정도로 너무나 소중한 헌장이고, 여러분들이 지난주와 이번 주의 강의만으로 멈추지 마시고 이 공의의 과정이 끝날 때까지 정말 이 공의의 문헌 정말 천천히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별히 교회 헌장은 여러분들이 천천히 정말 여러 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정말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게 있다면 질문을 던지고 그 질문의 해답을 찾아나가는 과정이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벌거벗은 임금님 얘기 여러분들 너무나 잘 아시겠죠. 마을 사람들이 그 벌거벗은 임금님을 보고도 옷이 예쁘다라고 얘기를 했던 이유는 착한 사람이 되고 싶어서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옷이 눈에 보이지 않지만 옷이 보인다고, 옷이 예쁘다고 얘기할 수 있게 했던 마을 사람들을 저는 우리 교회 안에 많은 신자들을 통해서 발견하게 됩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느님에 대해서 질문을 던지고 눈에 보이지 않는데 어떻게 믿을 수 있지라고 질문을 던지면서 그 답을 찾아나가는 과정이 필요한데 너무나 덮어놓고 있다라고 믿는다라고 얘기하는 신자들을 저는 종종 발견하게 되죠. 내가 내 눈에 보이지 않고 내가 믿을 수 없는 상황이 됐을 때 다시 질문을 던지고 그 답을 찾아나가는 과정, 이 공의의 과정이 여러분들에게 그 시작이 되셨으면 좋겠고, 정말로 그 하느님을 찾아나가는 과정 안에서 이 무수한 질문들을 던지면서 그렇게 여러분들의 신앙을 성장시켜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2주 동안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정말 한국교회가 지금까지 그래왔던 것처럼 앞으로도 많은 평신도들의 노력과 또 평신도들의 관심과 그런 것들이 이 공의의 과정을 통해서 많이 이렇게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